제가 예전 영상에서 정말 극찬을 했던 카드가 있었습니다. 바로 토스뱅크 카드였는데요. 이 연회비 없는 체크카드인데 캐시백 혜택 정말 빵빵했죠. 일복리 연 2% 금리의 파킹 통장으로 각광받던 토스뱅크 통장도 좋은데 이 토스뱅크 통장 만들면 주는 이 카드 혜택도 너무 쏠쏠해서 저 역시 정말 많이 사용했었는데요. 그런데 제가 지난번에 우려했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토스뱅크 7월 1일부로 체크카드 혜택을 변경했습니다. 원래 혜택은 지난 1월 5일부터 6월 30일까지 에피소드 2라는 이름으로 구성되어 있었는데요. 편의점, 커피숍, 패스트푸드점, 택시에서 각각 3,000원 이상 결제하면 하루에 각 영역에서 300원씩, 대중교통에서 하루 100원씩이 할인됐었습니다. 특히 저는 개인적으로 이 편의점과 커피숍 할인이 너무 좋았었는데요. 매일 최소 한 번은 가는 곳인데다가 대부분 각각 3,000원 이상 결제할 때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출퇴근 중 한 번 버스 할인까지 포함하면 하루에 이 카드로 최소 700원씩은 할인받았었습니다. 그러다가 점심에 햄버거라도 한번 먹고 회식 끝나고 택시라도 한번 타면 하루 최대 캐시백 한도인 1,300원을 채울 때도 많았는데요. 그런데 이 캐시백을 받기 위한 결제액 한도와 캐시백 금액이 모두 줄었습니다. 기존에 편의점, 커피숍, 패스트푸드점, 택시에서 각각 3,000원 이상만 결제하면 300원을 할인해 주던 혜택에서 이제는 10,000원 미만을 결제하면 캐시백 금액이 100원, 10,000원 이상을 결제하면 500원을 해주는 걸로 바뀐 겁니다. 물론 이게 사람마다 사실 주로 결제하는 금액에 따라서 혜택 변경의 체감 정도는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기존에도 저 내 영역에서 주로 10,000원 이상 결제하시던 분들이라면 캐시백 금액은 300원에서 500원으로 늘어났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거고요. 저처럼 주로 커피 한 잔, 편의점에서 도시락 하나 정도 사드시는 분들이었다면 캐시백 금액이 3분의 1 토막이 나버린 겁니다. 특히 다른 생활업종 할인 카드들과 비교했을 때 토스뱅크의 가장 큰 장점은 이 커피 전문점에서 캐시백을 받기 위한 금액의 한도가 3,000원밖에 되지 않아서 커피 한 잔만 마셔도 대략 7%가량의 캐시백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었는데요. 이게 다른 많은 할인 카드들과 마찬가지로 캐시백의 한도가 10,000원으로 올라간 점이 뼈아픕니다. 이 패스트푸드점하고 편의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혼자 구매를 한다고 생각했을 때 패스트푸드점이나 편의점에서 10,000원을 넘기기가 사실 쉽지 않은데요. 이런 경우에는 캐시백 금액이 3분의 1 토막이 났습니다. 물론 매일 편의점에서 맥주 10,000원 4캔 상품 구매하신다면 캐시백 금액은 되레 올라가기는 합니다. 물론 매일 맥주 4캔씩은 드셔야 되긴 합니다.
사실 이번 혜택 축소 예상됐던 일입니다. 원래 연회비 내는 일반 신용카드들은 혜택을 변경하기 위해서는 꽤 복잡한 공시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그래서 많은 카드 회사들 그럴 바에야 그냥 기존의 혜택 좋아서 소비자들이 좋아하던 카드들을 그냥 단종시켜버리고 이름만 살짝 바꿔서 새로운 상품으로 내놓는 꼼수를 부려왔습니다. 그런데 이 토스의 꼼수는 좀 더 특이했는데요. 처음부터 혜택 기간을 정해놓은 에피소드 1, 에피소드 2 같은 방식으로 기간이 끝나면 혜택이 바뀔 수 있다는 점을 암시했던 거죠. 사실 토스뱅크 말고도 이 카카오뱅크도 이 체크카드의 프로모션 혜택을 비슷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카뱅은 지난 2월부터 이번 달 말까지 프로모션 시즌 10이라는 이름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당장 다음 달부터는 혜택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인 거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이런 점 주의해야 한다고 말씀드렸던 이유도 바로 이것 때문이었는데요. 사실 이 토스뱅크 카드 에피소드 1 때는 정말로 파격적이었습니다. 캐시백을 받을 수 있는 최소 금액이 300원밖에 안 됐거든요. 그런데 캐시백 금액은 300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편의점에서 우리가 주시후레쉬 <laughs> 이거 아직 파나요? 뭐 어쨌든 간에 주시후레쉬 하나만 사도 300원이 캐시백 됐고요. 편의점도 지금처럼 CU와 GS25만 되는 게 아니라 세븐일레븐, 이마트24, 미니스톱도 가능했습니다. 또 대중교통도 에피소드 2부터는 캐시백 금액이 100원이었는데 에피소드 1 때, 그러니까 지난 1월까지는 300원이 캐시백 됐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300원 이상 캐시백 받을 수 있는 최소 금액을 10,000원으로 올려버린 겁니다. 에피소드 1이 끝난 날이 지난 1월 4일이니까 반년 만에 캐시백 받을 수 있는 최소 금액을 30배 이상 올렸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짠코의 입장에서 이번 혜택 변경은 분명히 개악입니다. 그런데 혜택이 줄어들기만 한 거는 또 아닙니다. 우선 캐시백 받을 수 있는 업종이 조금 늘었는데요. 이번에 늘어난 업종은 두 개입니다. 먼저 영화관 할인이 생겼습니다. 이 CGV, 롯데시네마, 메가박스에서 결제하면 캐시백이 됩니다. 요즘 영화표가 너무 비싸서 뭐 당연히 10,000원 이상은 결제하실 테니까 최소 하루에 500원씩은 할인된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물론 요즘 영화표 너무 비싸서 느껴지는 할인 체감은 그닥일 것 같긴 합니다. 그 다음은 디저트 업종입니다. 이 배스킨라빈스하고 던킨도너츠가 추가됐는데요. 여기서도 똑같은 캐시백 한도가 적용됩니다. 그리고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토스뱅크가 지정한 할인 업종에서 원래 큰 금액을 결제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혜택이 오히려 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업종들에서 평소에 모두 10,000원 이상 결제하신다면 하루에 최대 3,500원을 할인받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기존에는 최대 받을 수 있는 캐시백 금액이 1,300원이었으니까 보여지는 숫자로는 이번이 개선일 수도 있는 겁니다. 하지만 제가 언제나 카드 혜택 관련 영상에서 말씀드리다시피 카드가 공시한 할인 혜택을 볼 때 최대 금액에 속으면 안 됩니다. 물론 주로 3,000원 미만으로 결제하시던 분들에게도 득일 수 있습니다. 예전엔 3,000원 이상 결제야 300원이 캐시백이 됐죠. 그런데 이제는 10,000원 미만이면 결제액과 상관없이 100원이 캐시백 됩니다. 편의점에서 물 하나 사는 경우라면 에피소드 2 때, 그러니까 지난달까지는 캐시백이 안 됐지만 이제는 100원이라는 이 작고 귀여운 돈이긴 하지만 캐시백이 들어오는 것이죠. 이 혜택이 다소 복잡하게 바뀌면서 혜택을 더 받기 위해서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우선 이 카드로 결제하시기 전에 오늘 이 업종에서 더 큰 금액을 쓸 일은 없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멀티버스에서 다이어트를 하는 영찬이는 아침 출근길에 편의점에 들려서 아침 식사 대신 먹을 광동 V라인 옥수수 수염차 하나를 삽니다. 짠코노미라는 듣보잡 유튜브 영상에선 토스뱅크 카드가 개악이라고 하던데 이젠 1,600원짜리 옥수수 수염차를 사도 100원이 캐시백 되는 걸 확인하곤 해당 영상에 찾아가서 악플을 남깁니다. 점심시간 아무도 불러주지 않았지만 나는 다이어트를 하는 것뿐이라며 혼자 불 꺼진 사무실에서 궁상맞게 샐러드 하나를 먹고 집으로 돌아가던 길, 배고픔을 이기지 못하고 편의점에 발을 들입니다. 오늘 나를 힘들게 하던 회사 사람들을 욕하며 오늘 하루는 괜찮아 라는 자기 위로와 함께 맥주 한 캔, 불닭볶음면, 스트링치즈, 김밥 한 줄, 후식으로 먹을 몽쉘 통통까지 하나 결제합니다. 환경을 생각하지 않은 영찬이는 비닐봉지까지 구매하는 걸 잊지 않습니다. 결제액은 11,200원. 무의식 중에 토스뱅크 카드로 결제했는데 어라, 캐시백은 들어오지 않습니다. 아침에 옥수수 수염차로 이미 100원 캐시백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멀티버스에 사는 짱코는 잔머리를 굴렸습니다. 1,600원짜리 옥수수 수염차는 일반 카드로 결제하고 저녁에 11,200원을 결제할 때는 토스뱅크 카드로 결제합니다. 똑같은 액수를 편의점에서 썼지만 영찬이는 100원을 돌려받고 짠코는 500원을 돌려받았습니다. 영찬이와 짠코의 사례가 알려주듯이 이제 토스뱅크 카드 사용하시는 분들 혜택 최대로 받으려면 조금 더 생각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기타 실적 필요 없고 연회비 없는 체크카드 중에서는 혜택이 좋은 편에 속하니 자신의 소비 패턴 잘 생각해서 슬기로운 짠테크 생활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